이 쓰레기 봉지 제일 큰 거 하나 주시겠어요?
한 장이요?
네.
요금 오천오백 원이 결제되었습니다.
벌써부터 이렇게 쓰레기가 막 이렇게 많이 보여요. 그래서 제가 오늘 칠십오 리터 종량제 봉투를 가져왔거든요. 그렇게 크진 않지만 뭐 제가 최대한 작은 손이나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위가 너무 위험해가지고 앞을 볼 수가 없습니다. 아, 그래도 좀 많이 왔네요. 내일 타겟, 내일 타겟들. 아니, 어떤 분들은 어업 쓰레기라고 하는데 뭐 참이슬 병 이런 게 어업 쓰레기 아니잖아요. 솔직히 이거 백패킹 와서 버린 거잖아요. 그러니까 저도 백패킹 하는 사람으로서 조금의 이 가책을 느끼고 이 문화를 좀 더 개선할 수 있는 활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뭐 대부분 플라스틱이고요. 뭐 음료수병, 소주병, 신발도 있어요, 신발. 자, 오늘은 이렇게 플로깅도 해봤는데요. 이제 집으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